우리가 과거로 돌아가 10년 전 비트코인을 알았더라면 샀을까요? 아마 모두가 샀을 거라고 할 것입니다. 10년을 내다보고 그걸 맞췄던 사람이 있습니다. 아직도 그 사람은 비트코인을 사고 있습니다. 시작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진환입니다. 2023년도 9월 22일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지난 영상에서 텔레그램 수익률 1위 입장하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방송 시작 전에 영상을 어제 올리자마자 사실 바로 선착순으로 끝났기 때문에 영상 중간에 말씀을 드리는 것보다 모두 다 공평하게 입장할 수 있도록 제가 지금 바로 입장할 수 있게끔 알려드리고 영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도 선착순으로 입장이 가능하고요. 당연히 무료방이고요. 텔레그램 수익률 웰시 기준으로 현재 8월달, 9월달 1위 하고 계시는 분 텔레그램 입장입니다. 입장하시면 도움이 많이 되시니까 빠르게 입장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최근 몇 주 동안 비트코인은 롤러코스터를 탔습니다. 어제 상승만 하더라도 비트코인이 단기적으로 하락이 나오고 있습니다. 기존에 나왔던 상승을 전부 다 반납하는 하락이 나왔죠. ETF발 이슈로 상승을 했다가 다시 하락으로 전원 반납을 하고 저점을 뚫리다가 큰 장대 음봉을 빠졌고요. 그 다음 상승이 나오고 다시 상승분을 반납하는 현재의 비트코인의 흐름. 이 흐름의 전체적인 흐름을 한 번은 이야기를 좀 하고 싶었어요. 아마 ETF 이슈까지는 아마 다들 알고 계실 거라 생각을 해요. 근데 하락을 하고 다시 왜 올랐고 어제는 왜 빠졌는지 이런 부분까지는 사실 세세하게 알려주는 분들이 잘 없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요 상승이 나왔던 곳까지 한번 얘기를 해보자고 하면 반등이 나왔던 요 구간 있죠. 요 부분은 일본의 최대 투자 은행이 하나 있습니다. 그게 바로 노무라라고 하는데요. 이 노무라에서 비트코인 채택 펀드를 출시한 발표 이후에 이 암호화폐가 27,000달러를 넘어서 급등을 했었습니다. 이 발표는 공식화되기도 했고요. 이렇게 공식화해서 일본 최대 은행인 노무라에서 비트코인을 펀드로 채택을 하면서 이슈가 급등을 했고 그때 이제 27,000달러를 돌파하는 흐름이 나왔습니다. 이때 급등을 하고 9월 20일 sentiment 데이터에 따르면요. 이 이후에 기관 투자자들에게 조사를 하나 했는데요. 암호화폐 목록에서 과연 가장 인기가 많고 관심 있는 게 무엇이냐고 했는데 그때 나왔던 결과가 이제 비트코인이 가장 인기 있고 투자할 만한 메리트가 있다라는 발표까지 이어졌습니다. 이 노무라 은행은요, 5천억 달러 이상의 운용 자산을 보유하고 일본의 거대 금융 기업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올해 초 다수의 월스트리트로부터 많은 관심이 있었던 것 중 하나예요.
그만큼 노무라 펀드는 정말 호재로 작용을 했고 한때는 27,000달러까지 가던 게 현재는 27,000달러가 무너지는 흐름이 나왔습니다. 이것 또한 무너지는 데는 어떠한 이슈가 있었는데 이 부분은 조금 이따 말씀을 드리고 27,000달러가 돌파한 후에 우리는 유의미한 데이터 하나가 발생이 됐습니다. 바로 9월 한 달만 보더라도요. 하루 평균으로 110만 개의 활성 주소를 기록한 데이터가 잡혔는데요. 이 110만 개 정도의 활성 주소가 뭐냐면요. 2023년도 4월 이후로 최고치인데 말 그대로 그동안 꿈쩍도 하고 있지 않던 특정 지갑들이요. 잠자던 투자자들이 어떤 계기로 인해서 하나 둘씩 깨어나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저는 사실 이거를 ETF라 보고 있는데 보통 이럴 때 장변화들이 많이 일어났습니다. 현재 비트코인의 관점에 대해서는 정말 많은 분들의 의견이 나오고 있습니다. 단순히 조정이냐, 상승 돌파가 나오느냐, 이 돌파가 나오지 않고 끝나느냐, 정말 많은 기로에 놓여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현재 비트코인은 보시는 것과 같이 이 중앙 200일 이평선의 저항을 맞고 지금 고점을 넘기지 못한 상황에서 일봉상 떨어지는 흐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만큼 202평의 강한 저항을 만나서 지금 현재 주춤하는 모양새가 나오고 있는데요. 이 부근에서 이제 지지를 받고 상승을 한다고 하면 이 모양새가 이와 같이 시뮬레이션이 바뀌겠죠. 근데 이제 이런 상승을 돌파하는 흐름이 아닌 지금은 주춤하는 흐름이라고 제가 텔레그램에서도 좀 정확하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만큼 저는 사실상 계속 말씀드리는 게 월봉상 얘네가 원하는 거는 자리를 주지도 않고 고점 돌파도 하지 않는 흐름을 말하는 게 아닐까라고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이 얘기가 뭐냐면 상승이 나온다고 할지언정 저는 다시 눌릴 거라 생각을 했고요. 이 부근의 상승이 지금 보시면 두 개의 저항 라인에서 지금 맞물려 있기 때문에 여기서 또다시 넘기에는 저항을 또 맞는 모양새가 나올 거고요. 한다고 할지언정 월봉으로 보면 사실상 십자봉입니다. 결국 저는 이 직전 음봉을 때렸던 봉이 의미가 있기 때문에 결국 세력이 만들고자 하는 그림은 이 추세로 그려놨던 이 대각선 라인에서 이 구간을 주지 않는다고 하면 지금과 같이 월봉을 십자봉으로 끝낼 가능성이 앞으로 9월, 10월, 11월까지 남아있다고 봅니다. 11월에는 또다시 우리가 뭐가 있죠? 금리가 있습니다. 또 하나가 뭐가 있죠? ETF라는 이슈가 있는데요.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그레이스케일도 아니고요.
바로 마이클 세일러. 오늘 제가 영상 시작하기 앞서 10년 전에 비트코인을 샀다면 여러분들은 사시겠습니까? 라고 물어봤습니다. 아마 현재를 알고 있으신 분들이라면 살 거라고 하시겠죠. 근데 미래를 어찌할지 모르는 그 시대에 비트코인을 알고 이게 얼마나 많이 가치가 있을지 알고 투자한 사람이 바로 세일러였습니다. 이 세일러가요, 지금도 계속 비트코인을 사고 있다고 합니다. 그런 세일러가 앞으로 비트코인에 대한 얘기를 하는 인터뷰 영상을 제가 갖고 왔고요. 저는 세일러가 말하는 것 중에 가장 중점이 되는 게 ETF가 시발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이 ETF가요, 그 시기가 언제냐 물어보면 결국 영상에서 나올 텐데요. 그 부분을 주의 깊게 볼 필요가 있습니다. 결국 그 기간이 저는 지금 만들어지는 기간과 제가 생각하는 기간과 정말 많이 부합한다는 걸 느꼈고, 만약에 이들이 원하는 대로 밑도 위도 주지 않는 구간이라면 이제부터는 옆으로 가는 흐름으로 지금과 같이 일봉상으로 흔드는 흐름, 이 흔드는 흐름으로 계속 가고 결과가 나오는 특정 지점에 올리는 추세로 가지 않을까라고 지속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결국 저는 활성화되는 주소들 뿐만 아니라 세력들이 정말 많이 사고 있다는 기사들을 정말 많이 접하시고 계실 거라 생각을 하는데요. 그만큼 지금은 ETF에 대한 승인은 제가 지난 영상에서 근거와 함께 말씀드렸죠. 그 근거 중에 하나가 블랙록이 신청한 겁니다. 블랙록은 ETF를 신청하고 단 한 번도 거절을 받아본 적이 없는 그런 무서운 곳입니다. 백전백승을 하는 그런 곳에서 ETF를 신청했기 때문에 ETF는 반드시 승인이 될 거라 생각을 하고요. 이 승인이 되기 전에 개미들을 어떤 식으로 타지 못하게 만들지에 대해서 저는 더 중점적으로 보고 있는데, 그 시나리오 중에 하나가 뭐냐면 비트코인이 아니다, 알트코인이다 라고 영상에서 말씀드렸죠. 저는 지금의 알트코인들의 흐름을 보면 저점이 높아지고 있다는 거 주의할 구간이라 생각을 하고요. 또 하나, 오늘 정말 재밌는 기사 하나 떴습니다. 바이낸스 스테이블 코인 상장 폐지 가능성 경고. 바이낸스가 잘 알다시피 다 묶여 있는 거 아시죠? 여러 거래소랑 다 묶여 있습니다. 저는 여기서 주목해야 할 점이 사실 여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바로 암호화폐 거래소 내년 여러 개의 스테이블 코인을 상장 폐지할 수 이미 업비트에 있어서 상장 코인 수준을 밟고 있는 코인이 있죠. 근데 상장 폐지를 하기 전에 다들 뭘 했냐면 펌핑을 미친 듯이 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리퍼리움이었고요. 이더리움 잘 보시면 코인이 9월, 8월, 7월이었습니다. 7, 8월 동안에 상승분이요, 얼마나 올렸냐면 6.6원짜리를 43원 만들었습니다. 네, 600% 올리고 털어먹고 상폐시켰습니다. 그만큼 저는 올해 그래서 계속 말씀드리는 게 비트코인에 대한 비중뿐만 아니라 알트코인의 비중 있죠. 상폐 전에 털고 상폐시킨다. 결국 지금은 저는 알트코인에 대해서 이런 코인들이 분명히 나올 가능성이 있고 상폐가 떴을 때는 늦었고 그 전에 다 올려치기를 할 거라 보고 있고요. 만약 내가 갖고 있는 코인이 딱 열어봤더니 정말 말도 안 되는 수익률이 있다. 그러면 오래 가져갈 생각 저는 솔직히 하면 안 된다 생각합니다. 어떤 코인이 상폐될지 모르고 대신에 먹게 되면 정말 크게 먹고 빨리 먹고 빠져버리는 그 수준으로 밟아야 하는 그런 알트코인 시즌이 지금부터 남은 2023년도와 2024년도에 펼쳐질 거라 보고요. 2024년도부터는 ETF를 시발점으로 모든 코인이 정렬이 돼서 제도권 안에 들어가고 2025년도에 딱 세금이 되면 깔끔하게 코인판이 전체적으로 물갈이가 되는 시즌이 이제부터 펼쳐질 것이라고 감히 생각해 봅니다. 오늘 이 마이클 세일러의 인터뷰는요, 많이 알고 있는 이름 하나입니다. 근데 이 마이클 세일러가 누군지를 좀 알아야 합니다. 그럼 마이클 세일러가 많이는 들었어. 근데 마이클 세일러에 대한 사람에 대한 설명은 많이 없거든요. 이 마이클 세일러를 알기 전에 이 사람의 안목이 얼마나 뛰어난지를 알아야 합니다. 우리가 이 책은요, The Mobile Wave라고 해서 마이클 세일러가 썼는데요. 우리가 지금 비트코인도 뭐 혁명이다 뭐 이런 말들을 하고 블록체인 AI 많이 하지만요, 우리가 그 이전의 혁명은 뭐였을까요? 바로 저는 인터넷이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인터넷의 가장 큰 혁명은요, 바로 공간을 뛰어넘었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과거의 시대로 인터넷이 없기 전으로 돌아가면 바로 부산과 서울에 있는 사람이 만나기 위해서는 직접 만나야 했습니다. 하지만 인터넷이라는 기술이 있고부터 우리는 공간을 뛰어넘는 기술이 되었습니다. 마이클 세일러는 이 관점에서 현재 비트코인이 이 혁명을 일으킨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때 이 관점에서 먼저 썼던 게 이 모바일 웨이브였습니다. 모바일 컴퓨팅은 정보혁명을 위한 tipping point, 작은 변화들이 어느 정도 기간을 두고 쌓였고 작은 변화가 하나만 더 일어나도 가장 큰 영향력을 초래할 수 있는 상태가 된 단계 기술이라면서 모바일은 이 사회의 정보혁명에 가장 드라마틱한 변화를 가져올 기폭제가 될 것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이 책은요, 정말 이전에 썼습니다. 이런 사람이 바로 마이클 세일러였고, 그리고 그 사람이 또 하나의 예측을 내놓기 시작했습니다. 마이클 세일러는 한 기업의 CEO였고 지금의 회장 자리에 머물러 있습니다. 바로 마이크로 스트래티지의 회사이며 그 사람이 CEO에서 내려올 때에도 CEO가 아닌 회장으로서의 비트코인의 인수 전략과 비트코인 옹호 이니셔티브에 더 집중할 수 있을 것이라고 이야기하고 CEO 자리를 내려왔습니다. 그가 CEO를 내려온 이유는 오로지 비트코인 때문이었습니다. 바로 여기에 주목해야 합니다. 이렇게 미래에 대한 혜안을 앞을 10년 이상을 내다보는 이 사람이, 그런 사람이 2020년 9월경부터 비트코인에 투자를 해서 현재 그가 보유하고 있는 보유량만 7만 개가 됩니다.
2021년도 기준으로 총 보유량은 12만 1,044개고요. 무려 1년 사이에 5만 개가 늘어난 겁니다. 2023년도 기준으로 더 많아졌겠죠. 10년을 앞을 내다보면서 현재의 모든 것들을 맞춰왔던 그 사람이 지금 비트코인은 돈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맹목적인 믿음은 지양해야 하지만 귀를 열고 들어보긴 해야 할 겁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마이클 세일러의 인터뷰를 가지고 영상을 풀어나가 보려고 합니다. 그가 바라보는 비트코인 ETF에 대한 인터뷰를 번역해서 제가 가져와 봤습니다. 이 내용을 보면서 제 생각을 조금 덧붙여 보겠습니다.
I think that the spot Bitcoin ETF is a monstrous offering capability that will have an impact first, because to the entire conventional Wall Street banking system. What it means is people with trillions of dollars of assets in 10 minutes can buy $10 million of Bitcoin, and they can do it no money down. So I could literally buy a $10 million house in 60 seconds with no cash. That's what happens when you get to an ETF. And so that will plug every major bank, every investment bank, all the money managers, all of the conventional Wall Street players into the asset class immediately.
마이클 세일러는 다가오는 현물 비트코인 ETF가 비트코인의 수조 달러를 끌어올 거대한 상품이라고 믿고 있습니다. 지난 영상에서 언급드린 ETF는 기관과 개인이 이제는 접근성을 해결하는 가장 좋은 수단이라고 언급을 드렸는데요. 지난 주말에 그는 암호화폐 은행과 함께 모여 판도를 바꿀 만한 촉매제로 여겨지는 현물 비트코인 ETF에 대해 논의했습니다. 세일러는 투자와 금융세계를 정교하게 이해하고 있습니다. 그렇지 않고서는 이 정도로 부자가 될 수는 없었을 것입니다. 세일러는 ETF가 비트코인으로 향하는 길을 열어줄 것이라고 믿을 뿐만 아니라 그 승인에 대해서도 확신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실 세일러는 비트코인 ETF가 승인이 되느냐의 문제가 아니라 언제 승인될 것인지에 관한 문제라고 생각하고 있고, 그는 올해 4분기나 2024년도 1분기에 승인될 것이라고 확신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에서 4분기는 결국 현재 시점에서 9월에서 12월이 결국 4분기일 거고요. 또는 내년 3월 안이 1분기 안에 속하는 달일 것입니다. 제가 바라보는 월봉상 관점과도 정말 일치하는 점이죠. 세력들이 위도 아니고 아래도 아닌 특정 어떤 이슈를 기다리고 있는 이 포인트. 이제 비트코인 ETF에 대한 마이클 세일러의 인터뷰를 자세히 봐야 합니다. ETF를 단순한 접근이 아닌 회계적으로 현재 갖고 있는 문제점을 정확히 꿰뚫어 보고 있고, 정확하게 왜 이것이 상승으로 이어질 수 있는지를 10년을 내다본 사람의 혜안이 담긴 인터뷰입니다.
Let's say you're a hedge fund and you've got $1 billion under management. You've got an account with a big wirehouse like a JP Morgan or Morgan Stanley or Goldman Sachs.
And you've currently got it invested in Apple or Google or Facebook or other securities or ETFs that trade on those systems. If you wanted to buy $10 million of Apple stock, you could pick up the phone and say, give me 10 million of Apple, put the phone down. And if you don't have the cash in your account, your banker will forward you the cash at SOFR plus 50 basis points. So you would pay 5% interest, and they would just go ahead and buy the $10 million of Apple stock.
Got it.
And then if you're short the cash, you're going to owe 5% interest on it over the course of the next year. But it's basically completely financed. Now, if you wanted to buy $10 million of an ETF like Bitcoin, you could do the same thing. You could say, buy me $10 million of Bitcoin ETF. They would front you the money and you've got it in your account by the end of the day. Now, if you want to buy $10 million worth of Bitcoin, the asset, and you're that hedge fund, here's what happens today without the spot ETF. You have to go to your boss and say, I want to set up a new brokerage relationship with Coinbase. Then you have to get approval. Then you have to go to Coinbase. Then you have to get KYC. You have to wait 12 weeks. After the 12 weeks, if you've got it set up, then you've got to go to your board and you've got to change your trading mandate and get the permission to buy this.
Not going to happen.
Then you've got to assign 3 people in finance to do the, then you're got to establish a trading plan. And after you've done that, that takes like a year of bureaucratic moves. By the way, and they're going to say, now, wait a minute, we're going to establish, and you have to modify the compensation system, the compliance system, the custody system.
Never going to happen.
Okay. And they're going to say, why would you want to do this for 1% of your portfolio? And so let's say you did do it. If you took the year and if they agreed to rebuild all of their systems and rewire them so you could buy this Bitcoin, then you have to go back to your boss and say, oh, I need 10 million in cash because Coinbase can't advance you the money.
Got it.
So then after you go and you buy the Bitcoin, then on the rest of your portfolio, the conventional Wall Street ETFs and stocks, you can borrow against them up to 50%. You can even, like against Apple stock, you could borrow 80% loan to value, but there's nobody that's going to give you a loan against the Bitcoin. So it's not collateral in the Wall Street system. It's the second system. So what I'm saying here is Bitcoin, the underlying asset, is impossible to finance, takes a year to buy, it requires an extreme amount of systems reconstruction, and it causes everyone that you work for to be worried. Like they're all going to worry, well, what if you buy the Bitcoin and you wire it out to your own wallet? And what if you lose it? And so there's a lot of headaches. It's just not going to happen. And if it does happen, you can't borrow against it. But the spot Bitcoin ETF means I can have the same thing in one day for free. And then if it doubles or triples in value, I've got $30 million of Bitcoin. I can go borrow $15 million against the Bitcoin. I've already got the loan agreement. I've already got the best credit terms. I've got 50 basis point credit spread. So you see, one of these things is plugged into Wall Street. And the other thing is for the pioneers, right? The early adopters that want to take the arrows in their back. And the benefit you get by being an early adopter is you get in before it 10Xs. Like what'll happen is at some point, Bitcoin will be 250,000 and it'll be really easy to buy and it'll be not scary and it'll be easy to borrow against. And if you went to the trouble to get the crypto exchange account and to work through all those other things, you got to buy it for 10,000 or 5,000 or 15 or 20 or 30,000. So I think that it's a really big breakthrough. The point with the spot ETF is that's legitimizing for the asset class. That means that all of these hedge fund guys can buy $100 million of it, no questions asked. They can just go and punch the button and buy it. I'm highly confident it'll get approved. I think the court system ruling in favor of Grayscale, I think that's a big endorsement from the legal branch of government of the asset class. I think we already know that in Congress and Senate, there are lots of fans that support the asset class. And I think even in the CFTC and two SEC chairs have all said that this is a commodity, this is a legitimate asset class. So I think that we have a consensus that's building, and I think the pressure is now building. So I think the real question is just, will a spot ETF be approved in Q4, or will it be approved in Q1? The accounting treatment for Bitcoin as of 4 years ago was indefinite intangible accounting. And that's the kind of accounting you would assign to assets that you didn't want people to buy. <laughs> Basically, <clears throat> you buy the asset and then you mark it down to the lowest price it's ever traded at in the history of the ownership of the asset. So if you bought Bitcoin and held it for 4 years, and at one point it had traded down 50%, then you're carrying it at half of the amount you bought it for. And so you could buy $1 billion of Bitcoin. It could trade down 75%. Then it could trade back to par, and then it could increase by a factor of 10. So you have $10 billion, and your balance sheet would show you as having $250 million, even though you had $10 billion. So it would look like you had, 97.5% less than you have. And so as you can imagine, that's like a one-way ratchet function. So if you're a <clears throat> CFO in a company like Facebook or Apple or Google, or any company where it was well received, where the stock was healthy, you would look at Bitcoin and say it's too volatile. And the volatility, you're afraid of it. It's not, I could guarantee you it's going to go up by a factor of 100. You still wouldn't buy it because if it goes down by a factor of 3 before it goes up by a factor of 100, <laughs> Instead of showing $100 billion, you would be showing 300 million, and you would be way off.
It would affect your financials.
And so that's a problem. The other problem with the old accounting was there's no distinction between an investment gain and an investment loss. I have a business that makes $1 billion a year, and I buy $2 billion of Bitcoin, and it trades down 50%. And so I have what looks like an operating loss of a billion against the billion in operating profit. So it looks like I made nothing. And then when the Bitcoin trades back up again, you never get it back. So the challenge for investors is you don't know how much money the company's got based on the GAAP accounting, but you also wouldn't really understand whether the core business was healthy or not healthy, because the volatility of the asset or the volatility of the accounting treatment would obscure the performance of the other business. And then the third problem is you could have $1 billion of Bitcoin a year ago, and it would look like you had 300 million. And this year you could have 10 billion, and it would look like you have 300 million. So in fact, you've actually generated $9 billion of capital return in the year, and it would look like you returned zero. And another company could actually have a billion, and it would look like they have 300 million. So it looks like your company has the same amount of Bitcoin as the other company, even though you have 10 times more than they have. So it makes it difficult to compare companies to each other, and it makes it difficult to compare periods to each other, and it makes it difficult to distinguish between an investment gain and an operating profit. So as you can imagine, you have to be pretty hardcore, or Bitcoin has to be your primary strategy, right? Like it has to be very, very important so that your investors will do the extra work to, instead of actually looking at something and in 30 seconds understanding exactly what happens. So under normal accounting, you would do that.
So
But if you have this complicated indefinite intangible accounting, that 5-second analysis would become a 1 hour review or half hour review. And so most people don't have the attention span. And so this change to the accounting takes transparency.
you said
So it's a big step forward for corporations.
이렇게 마이클 세일러는 왜 비트코인 ETF와 FASB 회계 규칙에 대한 변경이 비트코인의 수조 달러의 자금을 끌어들일 건지에 대해 설명을 했습니다. 여러 번에 걸쳐 그의 논리는 결국 탄탄한 지식을 기반으로 설립이 되어 있고 이러한 것들을 그가 과거에 해온 투자로서 그리고 현재에 있기까지를 입증한 한 사람으로서 그의 말은 현물 비트코인 ETF가 임박한 이 시점부터 ETF가 승인이 되고 FASB 회계규칙의 변화에 이르기까지 crypto 영역에서 엄청난 영향력을 또 발휘할 것입니다. 이 흥미로운 시간을 헤쳐나가면서 비트코인에 대한 모멘텀이 계속 쌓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마이클 세일러의 인터뷰를 가져와서 그리고 ETF의 시기상의 문제일 이 인터뷰가 여러분들의 투자에 도움이 되길 바라겠습니다. 더 많은 지식이 궁금하신 분은, 실시간 대응이 궁금하신 분은 하단 댓글에 텔레그램을 통해 입장하시면 전문 트레이더들의 관점을 만나보실 수 있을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진환 전문가였고요. 지속적인 시장의 흐름 같이 헤쳐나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